네, 안녕하세요. 기태영입니다. 자, 우리 핵문고 사 강 계속 이어서 갈게요. 예, 사십 쪽 펴시면 되고요. 자, 여기부터 이제 통사론 해가지고요. 문장 성분, 어, 성분 구분하는 거 나오죠. 그래서 주로 이제 밑줄 치고 나서요. 아, 문장 내에서의 기능 중심으로 성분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 구분하는 문제고요. 상당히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문장 성분을 분석할 때에는요. 최소 어절 이상의 단위를 대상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철저하게 문장 내에서의 뭘 중심으로? 품사하고는 분명히 다르죠. 기능 중심으로, 역할 중심으로 구분한다는 거. 어, 출제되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이천이십삼 년 이제 지방직 구급에 어, 문장 성분 구분하는 게 나왔었는데 이건 공무원 국어 문법 준비하면 누구나 기본적으로 하는 거죠. 어, 이런 거 나왔다고 해서 적중이라고 하는 건 되게 쪽팔린 거예요. 자, 봅시다. 먼저 기본적으로 주성분 네 개 있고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이거 네 가지를 묶어서 주성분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주어는 말 그대로 뭐예요? 쉽게 생각하면 주체, 누가 무엇이에 해당하는 거죠. 보세요. 이를테면 개나리가, 하늘이, 영수는 이런 것들 주어가 되고요. 자, 서술어 같은 경우는 뭐예요? 말 그대로 풀이하는 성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어찌한다, 그러니까 동사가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떠하다, 형용사 같은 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무엇이다, 서술격 조사, 이다가 결합한 형태입니다. 뭐 물론 시험에서 이게 어찌한다의 형태로 풀어주는지, 어떠하다의 형태로 풀어주는지, 무엇이다의 형태로 풀어주는지 이런 것들을 출제한 적은 없어요. 자, 지금 보니까 핀다, 춥다, 선생님이다가 주체를 다 풀이해주고 있기 때문에 서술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아요. 네, 목적어 같은 경우는요, 어, 서술어의 동작 대상이 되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주로 무엇을, 누구를, 어, 이런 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밥을 먹는다, 너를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 왜 가만히 보면요, 주어나 목적어 같은 경우는 꼭 조사가 붙어 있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어차피 조사 없이도요, 문장 내에서의 충분히 기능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를테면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 영희가 밥 먹는다 이렇게 써도요, 문맥상 밥을 먹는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목적어 되는 거죠. 알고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보어는 살짝 주의하셔야 돼요. 그죠? 왜요? 얘가 주격 조사하고 보격 조사의 형태가 동일하기 때문에 살짝 헷갈리는 건데 항상 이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어, 이나 가라는 조사가 붙은 말에 문장 성분을 물을 때는요, 항상 뒤쪽에 서술어를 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서술어 되다 아니다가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되다 아니다의 의미를 보충해 주는 거고요. 자, 주어 아닌 되다 아니다 앞에 자, 무엇이 되다 뭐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뭐가 돼요? 예, 보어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주어가 아닌 누가 무엇이 해당되는 겁니다. 지금 이 문장 보면 이제는 계절이 봄이 되었다. 주어고요. 그 다음에 봄이 되다 의미를 보충해 주는 거죠. 보어고요. 그 다음에 고래는 주어고요. 그 다음에 아니다 앞에 물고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이거 보어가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 아니죠?
자, 부속 성분은 말 그대로 꾸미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속 성분은요, 이 성분에 들어오면 굉장히 편한 게 체언을 꾸미면 원래 단어의 품사가 무엇이든 체언을 수식하면 무조건 관형어예요. 그죠? 그 다음에 부사어 같은 경우는요. 그죠? 체언 이외에 다른 것을 수식하면 범주 생각할 필요 없어요. 체언 이외에 다른 것을 수식하면 무조건 부사어가 되는 겁니다. 지금 보면요. 관형어 쪽에 보죠. 새, 신, 그 다음에 한 점, 바로 옆집 해가지고요. 신, 점, 옆집이라는 뭡니까? 체언을 꾸미고 있죠. 다 관형어 되는 거고요. 물론 우리가 품사 배울 때 이제 이런 거 기억하실 거예요. 어, 바로 같은 건 품사 자체는 부사입니다. 부사인데 우리가 어, 성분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기능을 따지면 되기 때문에요. 이게 부사기는 하지만 옆집이라는 명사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성분상은 뭐가 되는 거예요? 관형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부사어 보면요. 매우 넓다, 아주 딴, 다행스럽게도 문장 전체를 꾸미기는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체언 꾸미는 거 이외에 다른 것을 꾸미는 성분은 다 뭐다? 부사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다행스럽게도 남아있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해가지고요. 이것이 부사어라는 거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독립성분은 성분은 구칠급 범주에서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군무원 국어시험에서 좀 건드린 적은 있고요. 자, 쉽게 생각하면 말 그대로 감탄사나 부르는 말이나 제시어 이런 것들이 독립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뭐 어머나 이런 거 감탄사, 그다음에 원영아 부르는 말, 그리고 청춘 이런 것들 제시어 이런 게 독립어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이런 예문 볼 날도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여러분들이야 뭐 당연히 올해 합격하실 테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요 이런 문법, 어, 돌직구 문법 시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 제가 이런 예문 유치해서 <laughs> 없애려고 하지 않아도 아, 자동으로 이제 안 다룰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십이 쪽에 문제 한번 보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요. 문장 성분이 다른 하나는, 자, 성분 나와 있으니까 기능만 따지면 되죠. 어머니의 말씀에서 체언, 명사 꾸미니까 관형어. 그다음에 아주 새 사람에서, 그죠? 어, 지금 체언 말고 다른 곳 꾸미니까 뭡니까? 부서. 그 다음에 바로 옆집 명사 체언 꾸미니까 관형어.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꽃, 예쁜 꽃 해가지고요. 체언 꾸미니까 관형어 되는 거죠. 이 번만 부서가 되는 겁니다. 뭐 어렵지는 않아요. 그다음에 사십삼 쪽 한번 가보죠. 아, 출제 키워드 십사 해가지고요. 통서론에서 문장의 짜임새 관련해가지고요. 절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문장 구조 구분하면서요. 문장 구조 분석하면서 절의 세부적인 종류 같은 거, 그 다음에 역할, 어떤 기능을 하는가 이런 것들 따질 수 있으면 됩니다. 일단 절의 종류 해가지고요. 절은 어렵지 않죠. 우리 왜 다른 문장 속에 들어가서 하나의 성분처럼 쓰이는 혼문장 이런 것들을 안긴 문장 혹은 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용어로 나올 때는요. 명사절, 관형절 이렇게 나오죠. 문장 내에서 절 찾는 거 어렵지 않죠. 뭐 찾으면 돼요?
문장 내에서 주어, 서술어 관계로 연결되는 부분을 찾아주면 되는 거죠. 자, 명사절 같은 경우는요. 이 절 형태가 뭐로 끝나는 거예요? 명사처럼 끝나는 거니까 주로 명사형 어미, 그죠? 음, 미음, 그 다음에 기 같은 게 붙어서 여러 기능을 하는 겁니다. 기계적으로 주어, 목적어, 관형어, 부사어 이렇게 외울 필요 없습니다. 이미 우리가 성분이라는 거 배웠기 때문에 명사절 찾고요. 아, 그 다음에 문장 내에서는 역할 보면 되죠. 지금 보세요. 예문 보면 그녀가 출국을 했음, 그녀가 했음, 절이 되는 거고요. 음 붙었으니까 명사절이고요. 이 분명하다 그랬으니까 무슨 기능으로 쓰이는 거예요? 주어의 기능으로 쓰이는 겁니다. 성분 알고 있으니까 이거 기계적으로 외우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보세요. 그가 합격하기. 그죠? 역시 기로 끝나는 명사절이고 를 붙어 있으니까 목적으로 쓰이는 거죠. 그다음에 비가 오기 주술 관계고요. 기로 끝나는 명사절이고요. 이렇게 묶여서 뭘 꾸며요? 전이라는, 그죠? 예, 명사 체언을 꾸미니까 요거는 뭡니까? 관형으로 쓰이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은 고기가 나오기에 이르다. 고기가 나오다. 주술 관계로 묶여서요. 그죠? 에라는 조사 결합해서 용언 꾸미고 있는 거니까 뭐가 돼요? 부사어가 되는 겁니다. 명사절 같은 경우는요. 문장에서 상당히 다양한 기능을 하게 되죠. 그죠? 한번 보시고요. 다만 이제 명사절 같은 경우에 주로 음이나 미음이나, 그러니까 주술 관계로 엮이는 서술어 부분이 음이나 미음이나 기로 끝난다는 얘는 형태를 좀 암기하는 게 유의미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다음에 관형절. 용어에서 그대로 드러나죠. 말 그대로 관형어처럼 체언 꾸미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어, 관형절에 쓰이는 어미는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한번 보세요. 나는 그가 시험에 합격했다는 해가지고요. 그가 합격했다. 주술관계로 묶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소식? 합격했다는 소식 이렇게 해가지고요. 체언 꾸미고 있기 때문에 요거 관형절이 되는 거죠. 아, 물론 선생님 방금 전에 명사절도 관형으로 쓰이는 거 보지 않았었나요? 맞아요. 맞는데 명사절은 뭐로 끝났어요? 그렇죠. 똑똑한 여러분들이 대답해 주세요. 그렇죠. 음이나 미음이나 기로 끝나는, 그죠? 요게 달라지는 부분이죠. 얘는 그렇게 안 끝나니까 관형절이에요. 그 다음에 담징은 이마에 흐르는 땀을 씻었다. 자, 이것 좀 이상하죠. 아, 물론 이마에 흐르는이 땀이라는 체언을 꾸미기는 해요. 그죠? 이 관형어의 기능을 하기는 하는데 지금 우리가 절이라고 했을 때는요. 문장 내에서 주술관계로 연결되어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이마에 흐르는 했을 때 흐르는의 주어가 지금 앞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잡아야 되는 게 바로 관계 관형절이라는 겁니다. 그죠? 자, 보세요. 아래쪽에 있죠. 떠올려 보세요. 배웠던 거. 한 문장의 모든 성분을 다 갖추고 있는 관형절을 동격 관형절. 그 다음에 관형절로 안기는 과정에서 중복되는 성분이 생략된 관형절을 관계 관형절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래서 요거 어, 관형절 내에서 생략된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따질 때는요. 관형절의 꾸밈을 받는 애를 그죠? 관형절 안으로 집어넣어서 그죠? 집어넣어서 들어간다면 원래 그게 있었는데 뒤에 체언과 중복돼서 생략된 거고요. 그 다음에 관형절의 꾸밈을 받는 애를 집어넣어서 들어가지 않는다면 걔는 뭡니까? 원래 문장에 있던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쉬워요. 보세요. 이거 절 찾을 수 있겠어요? 얘는? 예, 예. 뭡니까? 여자친구가 짠 해가지고요. 여자친구가 짠 해서 주어 서술어 관계고요. 이게 뭘 꾸며요? 장갑이라는 체언 꾸미니까 무슨 절? 그렇죠. 관형절이죠. 음, 미음, 기로 끝나지 않으면서 체언 끝나면, 아, 체언 꾸미면 관형절이 되는 거고요. 자, 이게 중복되는 성분이 생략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한다고 했나요? 집어넣어 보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자친구가 털실로 장갑을 짰다 해가지고요. 장갑을이라는 형태로 들어가죠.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겁니까? 원래 여기에 장갑을이라는 목적어가 있었는데 뒤에 장갑하고 겹치니까 생략된 거죠. 목적어가 생략된 거예요. 그죠? 자, 관형절 내에 어떤 성분으로 들어가는가 확인하시고 들어간다면 원래 그게 있었는데 뒤에 것과 중복이 돼서 생략된다는 거 찾기는 굉장히 편해요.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잘 보세요. 순이에게는 멋진 오빠가 있다라고 했을 때 물론 멋진이 오빠를 꾸미기는 하는데 지금 멋진의 주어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안 보이죠? 어, 선생님 이거 절 맞나요? 원래는 얘가 순이에게는 오빠가 멋진 오빠가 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오빠가라는 주어가 중복돼서 생략된 거예요. 관형절인데 주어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우리 왜 이런 거예요. 어, 특히 이제 문장 구조 분석할 때 매번 생각할 필요는 없는데 문장 구조 분석할 때 이런 거죠. 문장 내 관형어가 체언을 꾸밀 때 이 꾸밈을 받는 체언과 관형어가 주술관계가 성립하면 이를테면 이렇게 오빠가 멋지다. 이런 관계가 성립되면 지금 이 관형어 자체는 사실은 주어가 생략된 관형절이라는 거죠. 제가 이거 왜 말씀드리는 거죠? 다른 애들처럼 일단 주어가 생략된 경우는요. 표면적으로 여자친구가 짠 이런 식으로 주술관계가 표면적으로 확인되지 않아요. 그래서 특히 어, 절 분석하는 문제에서는요. 문장 내 관형어가 체언을 꾸밀 때 이것과 이것이 오빠가 멋지다 이런 식으로 주술관계가 성립되면 여기 뭐가 그죠? 원래 주어가 있었는데 중복돼서 생략된다는 생각하셔야 되죠. 조금 전에 봤던 담징은 이마에 흐르는 땀을 씻었다도 보세요. 이마에 흐르느니 땀을 꾸미는데 표면적인 주어는 보이지 않지만 얘 앞으로 넘기면 어떻게 돼요? 땀이 이마에 흐르다 해가지고요. 주술관계 성립하죠. 그러면 얘는 주어가 생략된 관계 관형절이 되는 겁니다. 뭐 일 점 오 어법까지 들으셨으면 이런 것들은 금방 되는 거고요. 환기 빠르게 하시면 되죠.
자, 삼 번의 부사절 뭡니까? 주술관계 묶여서 뭐예요? 예, 용언 꾸미면 되는 거죠. 소리도 없이 주어 서술어 내린다. 용언 꾸미니까 부사절. 그 다음에 그림이 아름답게, 그림이 아름답다. 주술관계 성립하면서 장식되었다 꾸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예문이요. 날씨가 추워져서, 날씨가 추워지다. 주술관계로 묶여서 뭘 꾸며요? 날씨가 추워져서 중지했다. 용언 꾸미니까 부사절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부사절에 쓰이는 어미도요. 억지로 외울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절에 쓰이는 어미 자체에서 유의미한 것은요. 명사절을 만드는 어미들이에요. 자, 그다음에 서술절 같은 경우에 얘는 말 그대로 서술어로 쓰이는 건데 이런 거, 이 용어 나오죠. 절표지가 없다. 이 절표지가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우리 왜 명사절 같은 경우는 명사형 어미, 음, 미음, 기가 일정하게 붙죠. 그 다음에 관형절 같은 경우는 관형사형 어미 붙고요. 부사절 같은 경우는 그죠? 부사형 어미가 붙기는 하는데 서술절은 서술절에만 쓰이는 독특한 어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절표지가 없다고 하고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다만 우리가 문제에서 요거를 활용할 때는 절표지가 없는 절이라는 말이 나오면 사실은 뭘 뜻하는 것이다? 서술절을 뜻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보세요. 지금 이 예문 보면 이 산은 나무가 많습니다라고 했을 때 나무가 많다. 주술 관계로 묶여서요. 이 산은 이라는 주어를 풀이해주고 있죠. 아, 이런 것들 그래서 서술절이라고 합니다. 보통 서술절 같은 경우는요. 서술절의 주어가 그죠? 전체 문장의 주어에 전체와 부분의 관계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나무는 어디 있는 나무예요? 산을, 이 산을 구성하고 있는 나무가 되는 거죠. 그죠? 한번 보시고요. 그다음에 인용절 말 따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큰 따옴표 있는 직접 인용절 있고요. 큰 따옴표 없는 간접 인용절이 있는데 오히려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여러 번 강조했던 겁니다. 큰 따옴표 있는 인용절에는, 그렇죠? 직접 인용절에는 라고, 그 다음에 큰 따옴표 없는 간접 인용절에는 그냥 고가 붙는다는 거죠. 자, 그다음에 이 번 보세요. 명사절과 부사절이라고 해가지고요. 우리 왜 문장 내에서 똑같이 부서의 역할을 하더라도요. 그죠? 어, 명사형 어미의 형태로 끝나면 걔는 뭐다? 명사절이라는 거죠. 보세요. 이곳의 기운은 인삼이 자라기, 주어, 서술어, 그 다음에 적합하다 꾸미니까 부서의 기능을 하는 건 맞는데 뭐로 끝나요? 기라는 명사형 어미로 끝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정확히 분석하면 명사절이 부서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시험에는 이렇게 절 부분이 조금 복잡하게 나오면 아, 절의 종류와 그 다음에 기능까지 양쪽으로 점검하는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되죠. 자, 보세요.
사십오 쪽의 문제 보시면요. 어, 기역 리을의 문장 성분과 문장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하나씩 얘기하고 있네요. 자, 기역 보니까 주어가 생략된 안긴 문장이 있다. 일단 보죠. 농부들은 시원한 비가 오기를 기다린다라고 했을 때 눈에 띕니까? 시원하니 뭘 꾸미죠? 비를 꾸미고요. 어떻게 연결이 돼요? 비가 시원하다. 이렇게 연결되니까 지금 뭐가 생략된? 주어가 생략된 뭐가 있어요? 관형절이죠. 시원하니 비꾸미니까. 그 다음에 물론 시원한 비가 오기 했을 때 뭐도 들어가 있어요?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지는 않지만 명사절도 들어가 있죠. 물론 목적어 역할합니다. 그 다음에 니은 봤더니요. 부사의 기능을 하는 안긴 문장. 뭐 명사절이 부사의 기능을 할 수도 있고요. 부사절 자체가 부사의 기능을 할 수도 있어요. 뭐가 보이죠? 소리도 없이 묶여서 잔다라는 용언 꾸미니까 요거 부사의 기능을 하는 부사절이죠. 명사절은 아니죠. 물론 이제 니은 같은 경우에 조금 더 분석해 보시면 이것도 기억나죠? 작은 침대 어떻게 연결돼요? 근데 침대가 작다 이렇게 되니까 이 부분에 주어가 생략된 관계 관형절도 들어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디귿 보면 목적어가 생략된 안긴 문장이 있다. 어, 이런 성분이 생략된 안긴 문장은요. 주로 이제 관형절에서 나타나는데요. 지금 디귿 절 먼저 분석해야 되죠. 내가 사과를 산 그러면 내가 산 뭘 꾸밉니까? 시장을 꾸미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안으로 집어넣어 보면 내가 사과를 시장에서 샀다 해가지고요. 부사어로 들어가죠. 목적어 자체는 사과를 이라고 그대로 있네요. 그래서 삼 번은 틀린 설명이 되는 거죠. 디귿은 정확하게 부사어가 생략된 뭐가 관형절이 있는 거고요. 물론 이제 값이 싸다가 묶여서 시장의 상태를 풀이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서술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리을 보면 사 번까지 맞아보죠. 절 표지가 없이 안긴 문장이 있다라고 했을 때요. 우리 절 표지가 없이 안긴 문장은 뭐 얘기하는 거죠? 서술절이죠. 그러면 지금 찾아보면 마음이 따뜻하다가 묶여서요. 주어 서술어 관계로 묶여서 친구는 이라는 주어를 풀이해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서술절 들어가 있고요. 물론 리을 같은 경우에 보세요. 내가 만난 친구해서 뭐 돼요? 관형절이고 친구 안으로 집어넣어 보면 내가 친구를 만나다 해가지고요. 서술절 외에 이 앞부분은요. 목적어가 생략된, 그죠? 목적어가 생략된 관계 관형절도 확인이 되기는 합니다. 어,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죠. 그죠? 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요령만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어, 통사론에서 이제 방금은 우리가 이제 절 구분하는 거 본 거고요. 어, 난도 자체가 조금 낮기는 하지만 아는 문장과 이어진 문장 구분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왜 아는 문장 같은 경우는요. 말 그대로 주어와 서술어로 이루어진 전체 문장 속에 주술관계로 묶이는 문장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문법적으로 보면 사실은 주어가 연속해서 두 개 나타나거나 서술어가 연속해서 두 개 나타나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 소리도 없이가 묶여서 내린다 꾸미고요. 비가 내린다라는 전체 문장 속에, 그죠? 주어 서술어의 관계로 되어 있는 혼문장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얘 같은 경우도요. 할아버지는 이라는 전체 주어를 인정이 많으시다라는 혼문장이 풀이해주고 있어요. 서술절이 들어가 있는 거죠. 서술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자체가 인정이 많으시다가 주어 서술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묶여서 다시 할아버지는 이라는 주어를 풀이해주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죠? 한번 보시고요. 이어진 문장은 되게 쉬운 게요. 그죠? 말 그대로 혼문장 두 개 앞뒤로 붙여놓은 거니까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그리고 이렇게 끝 나는 게 이어진 문장이 되는 거죠. 보세요. 봄이 오면 주어 서술어, 그죠? 꽃이 핀다. 주어 서술어 이렇게 되죠. 어, 옛날 문제 말고는요. 이어진 문장 안에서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하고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뭐 구별하라는 문제 거의 출제된 적 없습니다. 근간에. 자, 안긴 문장이 없는 거, 절이 없는 거 얘기하는 거죠. 찾아보죠. 일 번은 뭐 있어요? 일단 주술관계로 묶이는 거 찾아야 되죠. 나는 동생이 시험에 합격하기, 동생이 합격하기, 명사절. 그 다음에 이거 착한 영호는 이런 거 놓치면 안 되죠. 그죠? 착한이 영호 꾸미는데 어떻게 연결돼요? 영호가 착하다. 그러면 주어가 생략된 관계 관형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혜진이는 울산에 살고 주어 서술어, 초이는 광주에 산다. 주어 서술어 앞뒤로 붙여놓은 거니까 삼 번은 이어진 문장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이요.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내일 가족여행을 가자고 말씀하셨다 해가지고요. 내일 가족여행을 가자고 해서 아버지의 말씀을 큰 따옴표 없이 인용하고 있기 때문에 간접 인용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런 문제 나오면 되게 쉽죠. 그죠? 어, 작년이에요. 벌써 작년 지방직에 이 보어 찾고 막 이런 거 나와가지고 뭐 문법 그렇게 크게 부담 느끼지 마세요. 아, 다만 이제 올해는 문법이 돌직구로 출제되는 마지막 해기 때문에 그래도 아, 마지막으로 꼼꼼히 좀 점검은 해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출제 키워드 십육 한번 보죠. 통사론에서 이제 문법 요소 관련해 가지고요. 높임법 구분하는 건데 이런 거죠. 우리 왜 크게 높임은요. 주체 높임, 객체 높임, 상대 높임 이렇게 있는데 주체 높임은 뭐예요? 말 그대로 문장의 주체를 높이는 거죠. 우리 왜 이거 구별할 때 쉬운 게 어, 높임 표현 자체가, 그죠? 사람인 주어를 높이기 위해서 쓰인 거라면 주체 높임이 되는 거죠. 지금 께서와 가셨다에 들어가 있는 서남아러미 시 같은 경우는 할머니라는 주어를 높이기 위한 거죠. 주체 높임이고요. 사실은 이 서남아러미 시 자체가 주체 높임의 서남아러미이기 때문에 이게 보이면 무조건 주체 높임이 드러나는 거죠. 그 다음에 아버지는 걱정거리가 있으신, 걱정거리가 있으시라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아버지라는 사람 주어를 높이기 위한 거죠. 주체 높임이고요. 그 다음에 객체 높임은 말 그대로 객체를 높이는 건데 문장에서 객체라는 게 그죠? 목적어나 부사어로 나타나요. 그래서 높임 표현 자체가 사람인 목적어나 부사어, 항상 사람이 핵심이 되는 거예요. 사람인 목적어나 부사어를 높이기 위한 것이면 객체 높임이 되는 거죠. 보세요. 모시고 높임 표현인데 선생님을 이라는 사람 목적어를 높이기 위해서 쓰였죠. 객체 높임이고요. 그 다음에 그녀는 매달 할머니께 용돈을 드린다. 깨와 드린다가 뭐예요? 할머니라는 대상, 즉 사람 부사어를 높이기 위해서 쓰인 거니까 객체 높임이죠. 그죠? 아, 이 예문도 이제 그만 쓸 때가 됐는데요. 어, 제가 공무원 강의한 게 이천십이 년이죠. 예, 이천십이 년부터인데 이제 십사, 이 년밖에 안 됐네요. 만으로. 뭐 짧게 했습니다. 이 정도 가지고 어디 명함도 못 내밀어요. 그죠? 저 어쨌든 제가 매번 합격할 때마다 여러분 합격하시면 꼭 이십 대 중반 그리고 삼십 대 초반인 여러분들이 저를 꼭 데리고 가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다들 선생님 제가 꼭 모시고 가겠습니다 해놓고서는 아무도, 예, 아무도 저를 데리고 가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무려 십 년, 십이 년이 흘렀어요. 그죠? 이제는 어깨 동무하고 속이고 들어가기도 쉽지 않은 나이가 됐어요. 제가. 그죠? <laughs> 어디 뭐, 예? 한국관? <laughs> 명월관? <laughs> 아, 집에서 쫓겨납니다. <laughs> 아, 클럽, 젊은이들 클럽에 언제 가보나. 아, 망했어요. 자, 어쨌거나 그 다음에 상대 높임법. 자, 상대 높임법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왜 상대 높임법 자체가 말하는 이가 듣는 이를 높이거나 낮추어 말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상대 높임법 체계 자체는 높임의 체계와 낮춤의 체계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습니다 하게 되면은 상대 높임법 중에서 높임의 체계를 쓴 거고요. 갔어 그러면 상대 높임법 중에서 낮춤의 체계를 쓴 거죠. 뭐 어렵지는 않고요. 다른 높임에 비해서 높임과 낮춤의 단계가 다 있다 생각하시면 되죠. 그죠? 물론 이제 세부적인 단계까지 파악하는 게 가끔 출제되기도 하는데요. 요거는 다음 강좌에서 조금만 더 보죠. 자, 지금 한번 보면 이 문제 많이 풀어보셨을 거예요. 적절한 거. 자, 상대, 그 다음에 주체, 객체를 모두 높인 거죠. 우리 왜 상대를 높인다면 말 그대로 듣는 이니까 존댓말 쓰는 거죠. 한번 따져볼게요. 일 번에 아버지께서 할머니를 모시고 댁에 들어가셨다. 어, 지금 들어가셨다. 반말 쓰고 있으니까 상대 높임법 안 쓴 거고요. 주체는 드러나나요? 아버지께서 들어가시 해가지고요. 드러나고요. 일단 첫 번째 상대부터 안 나타나기 때문에 문제 푸는 과정에서는 확 빨리 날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객체 드러납니까? 드러나죠. 그죠? 할머니를 모시고 해서 객체는 드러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댁이라는 것도 말 그대로 이제 아버지라는 주체를 높이기 위한 거죠. 자, 이번에 될까요? 해서 존댓말 쓰고 있으니까 상대 높임법 드러나고요.
주체 높임은 있어요? 없죠. 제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높이는 주체 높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객체 높임은 있죠. 그죠? 어머니께 라는 사람 부사어 높이기 위해서 깨와 그 다음에 뭡니까? 드리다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삼 번이요. 하셨습니다. 존댓말 쓰고 있으니까 상대 높임법 드러나고요. 주체 높임 확인되나요? 어머니라는 사람 주어를 높이기 위해서 깨서와 시 쓰고 있기 때문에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아주머니께라는 사람 부사어를 높이기 위해서 깨와 드리다 쓰고 있으니까 객체 높임법 드러나네요. 막상 적용해 보는 건 어렵지는 않죠. 그죠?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사 번까지 마저 해보죠. 어, 바랍니다라고 존댓말 쓰고 있으니까 상대 높임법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주민 여러분이라는 사람 주어를 높이기 위해서 깨서와 주시했으니까 주체 높임법 드러납니다. 그 다음에 객체 높임법이 아예 안 드러나고 있죠. 그죠? 일단 여기에서는요. 사 번에서는 사람인 목적어나 부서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이 통사론 부분은요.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출제됐을 때는 반드시 맞춰야 되는 범주이기 때문에 어, 자주 나오는 핵심 기출문제 관련된 내용 중심으로 꼼꼼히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자, 사 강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